<laughs> 오케이. 막자. 오, 오! 워터파크 갈 필요가 없네. 유튜브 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이천이십삼 년 삼월 삼십일일에 카트라이더가 서비스 종료를 한다고 해서 이렇게 라이브 방송을 켜봤습니다. 많은 분들이 카트라이더 드리프트가 카트라이더 투로 알고 계실 텐데 사실 엄밀히 말하면은 카트라이더 드리프트는 카트라이더 쓰리라고 볼 수가 있죠. 왜냐? 카트라이더 투가 이미 나왔었기 때문에. 에어라이더라고 해가지고 비행기 타는 카트라이더 있습니다. 이게 소리 소문 없이 출시됐다가 소리 소문 없이 사라진 사례가 있죠. 카트라이더 측에서도 이거를 경험했기 때문에 제가 볼 때는 전략적으로 카트라이더 원을 서비스 종료시키는 것 같습니다. 카트라이더 드리프트의 지금 핵심이 뭐냐면은 카트별로 성능 차이가 없다고 합니다. 어, 이런 멋있는 외관도 성능의 차이를 주기 위함이 아니라 리그 오브 레전드처럼 스킨 개념으로 각자 유저들의 개성을 표현하기 위해서 이런 여러가지 자동차가 있는 거지 성능 차이는 없대요. 자동차 성능 차이로 팔아먹는 게 아니라 시즌 패스 같은 걸 운영해서 그걸로 수익을 얻는다고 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제 카트라이더 드리프트는 우리의 예상을 깨고 굉장히 건전한 비즈니스 모델을 가지고 있다는 거죠. 그래서 이제 카트라이더 드리프트로 이제 힘을 실어주기 위해서 카트라이더 원을 서비스 종료를 하는 거다. 다 같이 서비스 종료하기 전에 카트라이더를 즐겨보자고요. 자, 이거 떴죠? 이천이십삼 년 삼월 삼십일일 라이더 여러분 사랑합니다. 서비스 종료를 알리는 이런 문구가 떴고요. 아이고, 사랑 고백 뭐야? <laughs> 사랑 고백 뭐예요? 아, 이거 받으면 이런 거 받는구나. 오케이. 지금 이제 마지막이기 때문에 상점에 들어가면은 캐시템이 없어요. 다 그냥 루지로 살 수가 있거든요. 이런 카트들을. 이런 거 보면은 성능이 어마어마하던데, 자, 이거를 이렇게 간단하게 구매를 할 수 있습니다. 칠 일이지만 지금 서비스 종료가 지금 칠 일이 안 남았기 때문에 무난하다. 자, 구매해 주도록 하고요. 다 사버려. 자, 그리고 이 루찌 같은 경우는 루찌가 없으실 수도 있는데 기본적으로 루찌를 줍니다. 아, 이거 십만 루찌 카드를 뿌려요. 이거 확인해서 누르면은 돈이 이렇게 불어납니다. 아이고, 벌써 누가 오셨어. <laughs> 자, 그리고 지금 제가 아이디가 깨리꾸스 일이잖아요. 왜 깨리꾸스 일이냐면 원래 아이디가 이거 아니었거든요. 그 초딩 아이디여가지고 좀 부끄러워서 바꿨는데 그냥 깨리꾸스는 누가 선점하고 있더라고요. 그래서 라이더 찾기로 깨리꾸스 검색해보면은 누가 있습니다. 누군가가 이미 깨리꾸스를 선점한 상황. 이분한테 방문해볼까? 이분 계십니까? <laughs> 안 계시네. 내 방으로 가야겠다. 오케이. 아이고, 또 한 분 오셨네.
안녕하십니까. 우하하. 아, 이렇게 하면 웃어져. 자, 그러면은 플레이를 해볼까요? 맵 추천 받습니다. 맵 좋은 거 있나요? 메이플 맵도 있네. 마비노기도 있어. 메이플 리스항구 가시죠. 오케이. 아이고, 다 오셨네. 메이플 콜라보를 사실 했었어요. 그래서 서비스 유지를 하는 줄 알고 카트 유저들이 희망을 가졌는데 갑자기 섭종을 한 거지. 헤! 아이고, 아이템 못 먹었다. 아이템! <laughs> 오케이. 아이고, 아이고. <laughs> 어디로 가야 돼? 아, 이게 경사져가지고 갈 수 있는 거냐고? 오케이. 꼴찌네. 자, 메이플 스토리의 그 익숙한 풍경이 보이네요. 아이고, 악마 걸렸다. <laughs> 야, 벌써 완주를 했어. 완주 실패. 완주하기도 힘든 게임. 시청자들만 오기로 하니까 이분들밖에 없었네. 나머지는 그냥 일반 유저. 그것이 진실이었다. 아이고, 다른 분 오셨네요. 빌리지 시계탑. 오케이, 이게 근본 아닙니까? 자, 이게 진짜 우리 시청자들이군요. 오케이. 아이고, <laughs> 이거 못 눌렀다. 아, 막자 하려고 대기 타셨나요? 난 쉴드. 아이고. 아, 방어 성공. <laughs> 그 다음에 이거 시계탑 이거 갈 수 있냐? <laughs> 못 갔고요. 그리고 여기가 또 그 지름길이잖아요. 부딪혀가지고 완전히 밀렸어. 아이고. <laughs> 막자 시전.
오케이. 그 다음에 쿼디치 던지기. 쿼디치 경기. 오케이. 아이고. 트리플 악셀. 아, 그리고 이거 생겼더라고요. 스페이스바 누르면은 추가적으로 좀 빨라지는 거. 아이고. <laughs> 우리끼리 하니까 이렇게 여유롭게 놀면서 재밌게 하네요. 여기 가고 싶다고. <laughs> 못 갔어. 뻥. 아이고. <laughs> 이번에도 못 가나? 저기 한번 가보자. 가보나요? 아이고. 끝까지 못 가고. 그리고 여기에 딱 막자 시전. <laughs> 스페이스바. <laughs> 일 등 시켜주려고 <laughs> 있었던 거 아니죠? 아하, 일렌시아 왕국의 번영을 위해. 일렌시아 왕국은 몰락했습니다. 안타깝게도. 그러니까요. 우리끼리 하니까 재밌네. 연습 카트전. 오케이. 다음 판 연습 카트전 갑시다. 헤네시스 갑시다. 어, 한 번 더 오셨어. 연습 카트 어디 있어? 오케이. 연습 카트전 헤네시스 공원에서 가시죠. 아! 드리프트 너무 어려워. 아이고. 갑니다. <laughs> 요 앞엔 뭐야? 점프대 뭐야? 점프! <laughs> 못했어. 아이고, 이제 연카전으로 하니까 진검승부구만. 완주 실패. <laughs> Retire. 손가락 맵. 오케이. 근본 맵으로 해서 연카전 한 번 더 하시죠. 방장이 바뀌는 제도구나. 오케이, 준비하겠습니다. 냉혹한 세계라서 지면은 방장이 바뀌는 거였군요. 오케이. 오케이. 대기를 하고 계셨지만 피했는데 내가 부딪혔어. 두 바퀴째.
아이고, 멈췄다. 멈췄다. 오케이. 막자. 나 생각보다 잘할지도. 말하자마자 멈춰버렸고요. 이거 안 막아도 돼. 혼자서 자멸하기 때문에 안 막아도 된다고요. 안 막아도 내가 스스로 막고 있어. 오케이. 양보해주셔서 일 등. 레벨업. 레벨업해서 보상을 줬는데 이제 필요가 없죠. 연카전 이제 그만하고 찐카전. 이제 각자의 자동차 하는 걸로 하죠. 자, 옆에는 지금 소닉 콜라보를 했는지 소닉이 있는 상황. 아이고. 소닉이 또 마리오의 라이벌이기 때문에 소닉이 흔쾌히 또 허락을 해줬나봐요. 적의 적은 친구이기 때문에. 자, 요즘 자동차가 사귄 게 뭐냐면 밑에 보시면은 이게 자동으로 부스터 게이지가 차고 있어요. 드리프트 안 해도 그냥 찹니다. 소닉! 아이고, <laughs> 막자 당했고요. 여기가 어렵네 은근. 아이고. 딩. <laughs> 우승 양보. 자, 다음 맵 뭘로 갈까? 진라면 한 사발 하신다? 오케이, 알겠습니다. 아이스 하프 파이브 이거 어때요? 아, 진라면 <laughs> 카트로 한 사발 하신다고? 먹고 오신다는 줄 알았네. <laughs> 진라면. 이야, 진라면 보느라 스타트를 못 눌렀어요. 야, 이거 맵이 재밌다. 점프를 못하면은 안 되는 거죠, 여기서. 좋았어. 흡사 워터파크 같은 감성. 이거 맵 재밌네. 이번에도 갈 수 있나요? 오케이. 스페이스바 누르면은 또 이렇게 빨라지고. 이게 맵이 너무 단순해서 나도 잘할 수가 있어. 이번에는 못 갔어. <laughs> 안돼, 안돼. 이렇게 대기하시느라 늦으셨구나. 띵. 무한 부스터가 재밌다. 무한 부스터 방. 자, 다음 맵은 마비노기 티르코네일. 아이고, 채팅 보다가 스타트를 못했어. 이게 무한 부스터라서 계속 누르면 되는 거였죠?
이거 계속 무브는 아닌가? 오, 저거 밟으면은 부스터. 아, 드리프트 게이지가 많이 차서 무한 부스터. 진짜 무한은 아니고. 이것도 밟을래. 오케이. 아이고, 우승. 짧게 끽 하고만 해도 부스터가 하나 생긴다. 그렇군요. 워터 슬라이드. 워터 슬라이드 좋네요. 하하. 부스터를 써서 가야겠어. 어디로 가야 되는 거니? 오, 오! 워터파크 갈 필요가 없네. <laughs> 범퍼카도 있고. 범퍼카. 오른쪽은 뭐야? 오른쪽 뭡니까? 오, 오케이. 다음에 이제 꿀잼 파트. 워터 슬라이드. 아이고, 가십니까? 아이고, 깨리꾸스님 나가시면은 팀전 할까요? 스피드 무한 부스터 팀전. 그러면요, 연카전 봐주기 없기로 진지 모드. <laughs> 진지 모드로 하면 이렇게 되는 거야 사실. 저는 retire만 안 하는 걸로 목표를 삼겠습니다. 아이고, 맵이 어렵구나. 하, retire 하겠는데? 여기 여기 꿀 spot. <laughs> Retire. 진지 모드로 하면 이렇게 되는 거지. 제가 너무 못하기 때문에. 오 레벨이었구나. 어쩐지 어렵더라. 팀은 한번 바꿀까? 어때요? 오케이, 이렇게 할까?
오, 맵이 예쁘네. 으아, 백과 콩나무인가요? 오케이, 떨어져. 오히려 좋아. 오히려 좋은데 어디냐? 뭐야, 반대로 잘못 오고 있었나요? R키? R키. R키 눌러야 제대로 가는구나. 감사합니다. retire를 했지만 언해피님도 retire를 했기 때문에 승리는 우리 것. <laughs> 자, 그러면은 아이템전으로 가시죠. 아이템 팀전. 랜덤으로 해보죠. 맵. 네모 메디아 은신처. 이거는 컨셉이 메이플 스토리 투인가? 블럭으로 돼있네. 안돼! 아니네. 안 죽네. 퍼디치. 오케이. 퍼디치 경기. 당해버렸지만 미사일 날리기. 아이고. 아이고. 일부러 양보를 해주시나요? 우승해버렸는데? 오케이. <laughs> 다들 마지막이니까 진지하게 달려주십시오. 와, 이거 재밌네 이거 맵. 가속으로 따라가려고 했더니 따라갈 사람이 없어요. 오, 오케이. 어, 밀어주기. 밀어주기 어땠어요? 오, 여기가 제일 재밌네.
유유님 구독 감사합니다.
들어가긴 했는데 일 등의 점수가 더 크기 때문에 블루팀 승리. 자, 이렇게 해서 카트라이더 서비스 종료 기념으로 시청자분들과 카트라이더를 플레이해봤고요. 참여를 해주신 덕분에 마지막을 재밌게 즐긴 것 같습니다. 카트라이더 원은 지금 서비스 종료하지만 넥슨이 전략적으로 카트라이더 드리프트에 힘을 실어주기 위해서 서비스 종료를 하는 거기 때문에 어, 너무 아쉬워할 필요는 없다. 카트라이더 드리프트로 카트라이더의 역사는 계속됩니다. 영상을 재밌게 보셨다면 다음 영상도 기대해 주시길 바랍니다. 감사합니다.